여러분, 요거는 와송입니다. 자연산 와송입니다. 자연산 와송. 항암, 항염에 와송은 재배도 하지만 자연산은 엄청납니다. 효과가. 항암, 항염에 쓰이는 와송입니다. 와송. 와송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나 있습니다. 와송이 지금. 이 와송입니다. 자연산 와송. 응? 자연산 와송이 지금 군데군데 이렇게 보입니다. 근데 오늘 제가 하러 온 거는 이게 아니기 때문에 부초선 옆에 지금 와송이 한 거 있습니다. 와, 부초선도 지금 비가 와노니 상당히 좋습니다. 활짝 폈네요. 부초선이 오므리고 있다가 활짝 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자연산 와송입니다. 와송. 와송은 항암, 항염, 항암, 항염에 쓰입니다. 혹시 이거는 잘 씻어서 요구르트에 갈아 먹으면 항암에 엄청 좋습니다. 엄청 좋습니다. 지금까지 장대경이었습니다.